부작용 중에 제일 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미식거림, 구토 이런 증상이 왜 생기는지, 얼마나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 김달용 교수님께서 먼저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구토가 생기는 걸 쉽게 설명하자면 항암제라는 위험한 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왔다는 걸 소장이 알고 머리에 신호를 보낸 다음에 네.
네. 네.
머리에서 구토해서 내뱉어라 라고 이제 하는 게 이제 가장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기전인 것 같습니다.
아,
내뱉어라까지. <laughs>
네.
위험한 걸 뱉어라. 예.
알았어요.
위험한 걸 뱉어라.
알았습니다. 제가 이제 십오 년째 항암 치료하고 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어, 어쨌든 항암제가 독해가지고 장에서 거부 반응을 일으킨다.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냥 그죠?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다. 다 일으키는 건 아니잖아요, 요즘에.
그렇죠. 그렇죠. 요새는 다 일으키는 것도 아니고 보통 항암제 종류에 따라서 다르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얼마나 일으켜요? 예, 예. 음.
구역구토가 심하게 나타나는 항암제도 있고 주로 대표적으로 시스플라틴이라는 약이죠.
예. 예.
하지만 그 외에도 어, 중증도나 아, 무슨 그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좀 짧게 하라니까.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그래서 이제 심한 구토를 일으키는 약도 있고 심하지 않은 구토나 아니면 구토가 전혀 일으키지 않는 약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로 이제 먹는 항암제 같은 경우는 구토가 거의 없죠.
아, 그렇죠. 음.
어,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무조건 구토 구역이 생기는 건 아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약의 종류에 따라서 생기는 정도가 다르다. 그 많이 생겼던 약들도 요즘에는 뭐 약이 좋아져서 어느 정도 해결됐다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항암제를 쓰면 이제 신경 전달 물질, 아까 말씀하신 거 뱉어라라는 어떤 명령을 전달하는 애가 뇌에 작용을 하고 뇌가 이제 그거를 조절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그렇게 하는 항암제는 또 아까 이현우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등급이 있어요.
예. 음.
일 등급짜리, 이 등급짜리. 그래서 가장 강력한 파워를 내는 애들이 있고 중, 약 이렇게 그 구역구토 유발하는 항암제가 있죠. 그리고 사실은 요즘의 항암제들은 말씀하셨듯이 또 굉장히 방어책, 디펜스가 다 잘 되기 때문에 그런, 음, 효과가 좀 적죠. 하지만 이제 제가 환자들한테 설명드릴 때는 환자 팩터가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김달용 선생님 멀미하세요?
전 멀미는 잘 안 하지만 술을 많이 먹으면 다음날 토는 하는데.
네. 네.
<laughs>
이런, 이런 사람들. 그래서 이렇게 mobile sickness라고 하죠.
예. 예.
멀미하던 사람들은 항암제 하면 구역구토가 가능성이 좀 더 크고요.
토할, 예. 예. 예.
또 술 먹고 잘 토하, 저도 그러거든요. 술 먹고 잘 토하는 사람들은 또 그럴 수 있고요.
등급에 따라서, 예, 많이 토하는 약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뭐 먹는 약, 일부, 어, 표적치료제나 이런 것들은 최근에는 전혀 울렁거리지 않는 그런 약들도 있다라는 거고, 어, 많이 토하는 약들 중에서도, 어, 우리가 그 고위험 약제라고 표현하는 그런 약제들 중에서도 예방하는 약제들이 요즘에 잘 돼 있기 때문에 예방하는 약을 쓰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요즘에 예방되는 것 같다.
음, 음.
구역구토가 안 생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 생긴다 하더라도 충분히 예방 가능하고, 또 너무 많이 생기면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조정 가능한 다른 대처법이 있을 테니까 그런 것들을 좀 상의해 보면 되지 않을까. 너무 무서워할 필요 없다. 그렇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